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상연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지방자치 역사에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중대한 사안으로 충청남도가 당진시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하고 지방자치의 근간을 흔드는 사태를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4년도 12월 31일 김태흠 도지사와 오성환 시장은 당진시 시립합창단을 충남 도립예술단으로 이관하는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협약서 3조에는 너무나 명확하게 2026년도 1월 1일부터 합창단의 운영비는 전액 충청남도가 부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제출된 2026년도 본 예산안에는 전체 운영경비 31억 5천만 원 중에 충청남도가 60%를 부담하고 당진시가 40%를 부담하여 총 12억 6천만 원의 시비가 편성되어서 제출된 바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협약의 위반이며 지방자치단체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정의 파기인 것입니다. 약속은 도가 해놓고 부담은 당진 시민에게 떠넘기는 부담한 행정폭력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우리 시에는 당진시의 의무부담이나 권리 포기에 관한 의결 조례가 있습니다. 이 조례에 따르면 시의 의무가 증가하거나 권리를 포기하는 협약이 반드시 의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협약대로라면 당진시는 단 한 푼도 예산을 부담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충청남도는 협약을 변경하지도 않은 채 당진시에게 시비 부담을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협약이 변경되지 않았으니 시의회는 관련 안건을 상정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는 도비 보조라는 외피를 쓰고 당진시의 예산 편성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의회의 동의권을 무시한 처사이며 지방재정법이 금지하는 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에 부당한 영향력 행사에 해당하는 명백한 위법 사항입니다. 더욱더 참담한 점은 이 잘못된 행정의 피해자가 당진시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천안, 공주, 부여 등의 5개 시군이 이로 인해서 총 60억 원이 넘는 부당한 부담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만약 앞서 말한 5개 시군의회가 이를 삭감하게 된다면 각 시군에 있는 합창단과 국악단, 관현악단 등 예술단원들의 생계가 직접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충청남도는 절차를 무시하고 협약 약속을 파기한 뒤에 예술단원들의 생존권을 방패로 삼아서 각 시군을 압박하는 비열한 인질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는 지방자치단체의 파트너로서 도가 보여야 될 모습인가 의문이 됩니다. 저는 당진 시민을 대표하고 그리고 지방자치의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 충청남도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협약한 내용과 같이 2026년도 합창단 운영 예산은 전액 도비로 편성해야 합니다. 둘째, 절차를 무시한 불법적 도비 보조 결정은 즉시 철회되어야 합니다. 셋째, 당진시의 예산 편성권과 당진시의회의 동의권 침해에 대해서 사과하기 바라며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방자치는 그 자체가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부당한 예산을 우리가 허용한다면 내일은 더 큰 재정권 침해와 지방자치의 후퇴가 우리 앞에 닥칠 것입니다. 시민의 혈세를 지키고 지방의회의 본연의 권한을 지키기 위해 저는 당진시의회가 이 예산을 단호히 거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당한 압력에 굴복하지 않는 의회, 시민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내는 의회가 바로 당진시의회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